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길 태산입니다. 평안하셨죠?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오늘 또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정말로 아침 공기 맞고 기온 알맞는 아주 나들이하기 좋은 날씨네요. 여러분들 집에 계시지 말고 밖으로 나들이 준비하십시오. 태산은 벌써 나와서 지금 등산로 입구에 있습니다. 등산로 입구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보이는 저 크고 작은 나무들, 저기에서는 나들이 하는 사람들을 환영하고 있죠. 많은 인체에 유익한 음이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듬뿍 받으시면서 하루를 열어가시기를 기원해 드립니다. 여러분, 오래 살면 여러분들 오래 살면은 문제가 많을까요? <laughs> 적을까요? 네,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또 찾아오고 있습니다. 오래 살면은 살수록 문제와 부딪히게 됩니다. 문제. 어떤 문제들일까요? 크고 작은 문제들이 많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 가장 마음에 와서 항상 내 마음을 억누르는 것이 무엇이냐? 정말 살아서 무엇을 할 것인가? 내가 살아있다는 자체가 무엇에 유익할 것인가? 내가 사는 것이 옳은 일인가? 옳지 않는 일인가? 이러한 딜레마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태산은 늘 제 마음을 다스리고 있지만은 그럴 때가 늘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을 다스리는 그 자체가 너무 힘든 일이에요. 너무 힘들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힘드는데 여러분들 혹시나 마음이 편치 않은 상태에 계신 분들은 얼마나 힘드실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오래 살면은 좋은 것도 있지만은 나쁜 것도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쪽이 더 많을까? 좋지 않는 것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첫 번째가 사람들의 시선입니다. 나 아닌 다른 사람들이 이 나이 많이 먹은 사람을 보면은 약하게 보입니다. 노약자입니다. 실제로 또 약하고 늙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한 사람의 위치로 약한 시선이 나를 꿰뚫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도 나이 드신 분들이 계시면은 젊은이들이 볼 때는 약하게 보일 것이고, 또 노인들이 젊은이들을 보면은 왜 나를 저렇게 노약자, 약한 사람으로만 보일까?
이렇게 고민하는 그 시간들이 많이 나를 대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정말 이것을 이기지 못하면은요, 많은 충격이 와가지고 그게 질병으로 오고 삶의 가치를 부인하게 되고 삶의 희망을 잃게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희망이 없는 삶이라는 것은 정말로 이거 문제점이죠. 희망이 없는데 왜 내일이 있어야 되고 모레가 있어야 될까요? 그건 우리에게 정말로 허용되지 않는 일이죠. 그래서 오래 살면 살수록 희망을 만들어 봐야 할 텐데 희망을 만들 소재도 없을 뿐만 아니라 또 그러한 능력도 없고 주위의 환경도 조성되지 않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실망, 실의에 젖어 있는 것이 이 노인들의 삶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많은 사람들이 뭐 유튜브나 어떤 좋은 책이나 강론이나 이런 설교나 이런 것들을 접해 보면은 뭐 오래 살면은 뭐 어떻고 어떻고 오래 살면은 무슨 조건이 따라야 되고 무슨 음식을 먹어야 되고 어떻게 삶을 이어가야 되고 하는 많은 충언들이 오고 있습니다. 나는 그거 전적으로 부인해 버립니다. 왜냐? 그 말하고 그 글을 쓴 그 사람들은 현재 내 나이에도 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죠? 예, 당해보지 않는 사람은 그 현실을 인지하기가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자, 내 나이에 되어 보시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위치에 있을까요? 태산과 같은 생각을 이어갈까요? 그래서 내가 날마다 여러분과 이렇게 대화의 장을 가지면서 지금 내 나이가 되시도록까지의 과정들을 제가 겪어가면서 느끼고 보고 또 체험해보고 이런 것들을 날마다 여러분과 함께 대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저를 보시면은 도저히 이해가 안 되죠. 이해될 수가 없습니다. 왜냐? 당해보지 않았으니까. 아직도 멀게 있으니까. 네, 가까이 오실수록 저의 환경과 저의 생각과 저의 일거수일투족이 마음속에 와 닿을 것이지만은 지금은 안 됩니다. 지금은 당해보지 않고 너무나 멀리 있기 때문에 남의 일로만 생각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우리들의 현재 당면한 문제죠. 자, 그러면은 제 나이가 올 때까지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제가 부탁드린 것은 한 가지의 습관이라도 한 가지, 단 한 가지 아주 작은 것이라도 계속 할 수 있는 그런 습관성 훈련이 필요하다 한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 무엇이든 좋습니다. 무엇이든지 손을 까딱까딱 피었다 오므렸다 혹은 발노릇을 했다 안 했다 어떤 형태의 움직임이라도 움직임의 습관을 꼭 여러분들에게 권하고 싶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좋습니다. 고개를 좌우로 돌린다든가 앞뒤로 흔든다든가 혹은 뭐 손으로 무엇을 만진다든가 어떻든 간에 건강을 위한 한 가지 아주 작은 것이라도 지금부터 훈련해 보시면 됩니다. 훈련해서 습관화되셔야 합니다. 자, 숨쉬기라든가 깊은 숨쉬기 같은 것도 아주 좋지요. 다리를 오물렀다 피었다 혹은 손을 피었다 오물었다 뭐 손가락을 뭐 마사지 해주는 거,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죠. 무엇이든지 간에 아주 작은 것이라도 지금부터 꼭 습관 하나는 여러분들이 길러 놓으셔야 되겠다 이것입니다. 태산은 지금 72년째 산을 즐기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만 오면은, 산만 들어서면은 모든 근심 걱정이 한순간에 사라져버립니다. 이게 제 습관 중에 아주 여러분에게 자랑할 만한 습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산 타는 거, 산에 들어가는 거, 등산하는 거, 하이킹하는 거, 바로 이게 제 취미가 되어버렸습니다. 72년째 언제부터 시작했냐? 1950년 한국의 6.25 전쟁이 일어났을 때 제가 군인에 지원해서 국방을 지켜서 여러분들은 오늘 평안하게 우리 한국 세계의 부자 나라가 되고 있죠. 예, 이거 제 공도 하나 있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산을 타기 시작해갖고 오늘에 이르렀으니 꼭 72년대 산을 찾는 습관, 이게 습관입니다. 산을 꼭 하루도 저는 산을 비워본 적이 없습니다. 꼭 산을 가서 걷는 거, 산길을 걷는 거, 이거 제 습관입니다. 작게, 짧게, 길게, 예, 길게, 짧게, 이게 1년 12달 쉬지 않고 계속 무슨 특별한 일이 있으면 피하는 날도 있겠죠. 그러나 거기에 365일 산과 가까이 하고 있다는 나의 습관성 걸음걸이, 이게 나를 오늘에 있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크고 작은 거 그 어느 것도 좋으니까 한 가지라도 내 몸에 배어있는 습관을 기르는 훈련을 잊지 말고 계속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건강과 장수가 보장되리라 확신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에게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